역시나 추리 부분이 약하다. 죽은 시체라든지 좀 꺼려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제 추측을 잠깐 곁들이자면 신박 또는 허무. 근데 좀 반칙성인 것도 보여요. 안녕하십니까, 고태일입니다. 오늘 해볼 영화 리뷰는 나일강의 죽음입니다. 스포일러 있습니다. 오늘은 더 강력한 스포가 있습니다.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람아 구독해달라 그래. 바람아 구독해달라 그래. 좋아요 해달라 그래. 싫어? 싫어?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짧은 감상, 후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애거서 크리스티의 나일강의 죽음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추리소설이죠. 어디서는 아가사 크리스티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애거서 크리스티라고 하니까 헷갈리더라고요. 아무거나 쓸게요. 2017년도에 개봉했던 오리엔트 특급 살인의 후속작입니다. 원작 추리소설에서는 오리엔트 특급 살인의 바로 후속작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1970년대에 만들었던 오리엔트 특급 살인과 그리고 나일강의 죽음, 이것의 리메이크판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떻게 봤냐면 재밌게도 봤고요. 단점인 부분도 있었는데 비교 가능한 작품이 아무래도 오리엔트 특급 살인이다 보니까 오리엔트 특급 살인 영화에 비해서는 전 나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1편보다 2편이 더 낫기는 좀 쉽지 않은데 2편이 훨씬 더 나은 작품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시추님도 동의하셨습니다. 이번 영화는 테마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오리엔트 특급 살인에서 나왔던 단점을 그대로 답습하는 그런 느낌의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특별히 아쉬운 점, 그 다음에 좋은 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좋은 점, 나쁜 점인데 오늘은 이야기상으로 아쉬운 점 먼저 이야기 드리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아쉬운 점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리입니다. 전편인 오리엔트 특급 살인에서도 많이 이야기 나왔던 부분인데요. 역시나 추리 부분이 약하다라는 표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개인 한 명 한 명을 뭔가 수사해 나가는 방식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나이브스 아웃과 비슷한 견줄만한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지만, 문제는 포아로 피날레, 사람들을 모아놓고서는 추리해 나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범인을 밝혀내가는 방식, 이 포아로 피날레가 나오기 전까지 관객과의 추리를 좀 꺼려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무슨 얘기냐면 죽은 시체라든지 뭐 스카프, 총기가 어디에 위치에 놓여 있는지 그런 단서들은 많이 보여주는데 그 외의 추리들은 포아로의 직감과 능력에 기댄다는 것이죠. 관객들에게 추리를 공유하지 않아요. 관객들에게 유추하게끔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서들은 넘쳐나고 추리는 좀 애매모호하고 결론은 반칙같이 나와버리고 결국엔 드라마만 남게 되는 그런 현상이 계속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추리가 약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저도 추리물로서 본격 추리 같은 작품을 원했는데 사실 이 부분을 원하신 분들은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 두 번째는 클리셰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애거서 크리스티의 작품들은 결론이 좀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신박 또는 허무. 사실 저에게 있어서는 좀 신박 쪽에 가까운 듯 하거든요. 근데 좀 반칙성인 것도 보여요. 오리엔트 특급 살인이 개봉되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이 좀 허무하다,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반칙 아닌가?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번 작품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저는 이렇게 된 이유가 아마도 애거서 크리스티의 작품들을 수많은 컨텐츠들에서 많이 차용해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마, 영화, 만화, 책, 다양한 컨텐츠들이 결과를 애거서 크리스티 작품의 어떤 클리셰를 따왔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것에 되게 익숙해져 있죠. 오리엔트 특급 살인 같은 경우는 1934년, 그리고 나일강의 죽음은 1937년, 굉장히 오래된 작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 시대에 있던 사람들은 그 작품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컨텐츠를 먼저 봐왔기 때문에 그 원조격인 이 클리셰들이 사실 애거서 크리스티 작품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작품에서 먼저 습득을 했었기 때문에 이게 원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타까운 얘기지만 오리엔트 특급 살인이나 나일강의 죽음에서 나왔던 클리셰들이 수많은 컨텐츠들에 쓰였고 우리는 그 컨텐츠를 먼저 봤고, 그렇다 보니까 원조격인 작품을 개봉을 시켜가지고 봤더니 우리가 아는 결과네? 혹은 우리가 상상했던 결과네? 혹은 익숙하네? 이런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죠. 클리셰가 클리셰를 잡아먹었다. 뭔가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래서 올드하고 허무하다는 인상을 좀 남겼던 것 같아요. 나일강의 죽음 같은 경우는 리메이크지 리부트가 아니기 때문에 결말이 허무하고 올드할 수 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원작이 있다는 건 항상 이런 리스크를 좀 감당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 추측을 잠깐 곁들이자면 이 영화는 추리에 기반을 둔 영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드라마가 강조되었죠. 여러분들도 느끼셨던 것처럼. 그 이유가 아마도 이게 오래된 책이고 그리고 결말이 다 나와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들 봤다는 가정하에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결말이 중요하지 않아. 여기서 누가 죽었는지 누가 죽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네 다 답을 알잖아. 과정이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케네스 브래너는 사람들이 결과를 알고 이 영화를 보러 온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더 재밌게 구성을 해볼게 라고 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아마 이런 식의 기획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좀 해보네요. 어이구, 간식 달라고. 간식을 안 줘가지고 간식 달라고 자꾸. 밥을 안 먹어요, 애가. 자, 그러면 좋았던 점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랑 테마입니다. 케네스 브래너 감독이 오리엔트 특급 살인 영화를 내놓았을 때도 추리보다는 드라마에 초점을 맞춰서 영화를 개봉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아로가 직감적으로 혼자서 상상해서 결말을 매듭짓는단 말이죠. 이번 드라마도 추리보다는 드라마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죠. 한 번이면 실수인데 두 번이면 고의다. 케네스 브래너 감독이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거죠. 사랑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어. 이 한 문장을 가지고 계속해서 영화를 끌고 나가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사랑을 하거든요. 1914년 전쟁에서 활약하고 있는 포아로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포아로의 능력과 이 콧수염의 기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마냥 펼쳐졌지만 사실상 이 부분이 가장 처음에 들어간 것은 포아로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캐서린에 대한 향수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전면 배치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화는 사랑이 테마라는 걸 전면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도회장이었나요? 막 춤추는 곳이 있었는데 리지웨이와 사이먼 도일이 처음 만나는 장면, 그 장면을 살펴보면은 자클린과 사이먼 도일이 췄던 춤과 리지웨이와 사이먼 도일이 췄던 춤이 상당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클린과 사이먼 도일이 춤을 췄을 때는 성행위 같은 그런 춤을 추거든요. 되게 야하고 되게 잘 빠졌어요. 저도 되게 그것을 흥미롭게 봤고 시치님도 그것이 되게 인상적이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리지웨이와 사이먼 도일이 췄을 때는 뭔가 형식적인 춤을 추는 듯한, 잘못 보면은 사랑에 빠진 듯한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의 춤을 춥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좀 힌트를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원작 소설에서는 레이스 대령이 포아로를 도와주는 느낌의 그런 역할을 맡게 되는데, 이번에는 레이스 대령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부크가 그 역할을 맡게 된단 말이에요. 부크는 오리엔트 특급 살인에서 나왔던 인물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을 재탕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로잘리와 사랑을 계속 만들어가는 그런 장면을 필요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부크가 중요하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역시나 사랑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귀족과 귀족이 아닌 흑인과의 사랑, 뭔가 이런 것을 대표하는 그림으로 넣어놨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주조연이 많이들 사랑을 하고 있죠. 짝사랑을 하고도 있고 동성애 사랑도 하고 있고 많은 사랑들이 얽혀 있습니다. 이런 걸 가장 큰 테마로 내세웠던 건 좀 용기가 필요했던 작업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과감하게 선택한 것이 저는 좀 장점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 이집트 테마입니다. 이번 영화에는 사랑 테마 말고도 고대 이집트 테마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장소도 마찬가지고 나일강도 흐르고요, 스핑크스도 나오고 이런 점들을 미루어 봤을 때 이집트와 뭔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죠. 자, 여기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자클린이 클레오파트라 역을 맡았었는데 리지웨이에게 클레오파트라 역을 뺏겼다. 그래서 그녀는 클레오파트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클레오파트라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가 있나 찾아봤더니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안토니우스가 자금을 얻기 위해서 클레오파트라를 찾아갑니다. 근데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가 사랑을 해버려요. 사랑에 빠져버리죠. 이때 안토니우스는 옥타비우스의 누나인 옥타비아를 만나고 있었거든요. 아니, 결혼을 했어요. 정식적으로 결혼을 한 상태였는데 일방적으로 옥타비아와 결혼을 파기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가 나중에 싸우게 됩니다. 자, 여기서 옥타비아누스는 자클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안토니우스는 사이먼 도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자, 그리고 그 아주 호화로운 유람선 이름이 카르낙이었어요. 이 카르낙은 가장 완벽한 곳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하게 나온 장소가 아부심벨 대신전이죠. 자, 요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귀족들이 카르낙이라고 불리는 완벽한 유람선에서 아부심벨 대신전 앞에 묻힌다, 뭔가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이집트 이야기가 응축되어서 이 영화 안에 테마로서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풍성하게 보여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되게 긴장감 있게 봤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네 다 답을 알잖아. 그래서 더 재밌게 구성을 해볼게 라고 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 별점 남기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점은요, 장르로서 보면은 굉장히 아쉬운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리 영화가 추리가 없다는 건 정말 아쉬운 일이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추측을 빌려봤을 때 그런 추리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 안에서 과정들, 이런 것들이 좀 더 섬세하게 다루고 싶었다, 뭔가 이런 감독의 마음을 읽었을 때는 그래도 좀 재밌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오리엔트 특급 살인보다는 조금 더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배경도 광활하게 펼쳐지고 여행하는 맛도 생겨서, 오리엔트 특급 살인은 기차 안에만 <laughs> 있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는데 되게 싸게 찍었대요. 근데 이번에도 되게 싸게 찍었을 것 같긴 해요. 어쨌든간 저는 전편보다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 별점은 3점에서 3.5점인데요. 제가 오리엔트 특급 살인은 3점을 줬습니다. 3.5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멤버십 컨텐츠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컨텐츠니까요. 많이들 봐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요 영상 있고요. 요 영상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제 컨텐츠는 멤버십 분들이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